제가 헬스장만 좋았어도 몸이 한 일 점 오 배는 커졌을 텐데.
그렇게 가슴 찍지 말라고.
빈바가 왜 이렇게 무겁냐 여기.
<laughs> 십 킬로그램 맞아.
어, 이십 킬로그램 맞아요? 아, 아 무거운데? 아, 아, 진짜 가고 싶다.
아, 잘했어.
아, 나 헬스 안 다니네. 아.
마지막 한 세트. 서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동탄 왕 팔 설기관입니다.
누구나 스타를 외치고 있는 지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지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는 이제 어, 피트니스 대회 준비하고 있는데 첫 스승님으로 첫 스타 강사로 오셔가지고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마지막 운동 형님이랑 또 이제 마지막 하러 또 왔습니다.
아. 네, 제가 첫 번째 이제 일일 강사로 가서 지기랑 운동을 했고 몸을 좀 이렇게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가슴 위쪽으로 상부 쪽, 쪽 부분이 너무 좀 아쉽다.
네네. 그쵸, 그쵸. 음.
네, 얘기를 해봤는데 어, 흔쾌히 아주 이렇게 만약에 저라면 안 했을 거예요.
아, 뭐, 저는 뭐. 왜요?
<laughs> 아, 이틀 전 시합인데 아, 어, 힘들 것 같습니다 했을 텐데 어, 즐기면서 정말 이번에 바디 프로필도 촬영한 거 보니까 아주 잘 만들었더라고요.
아, 그 상관없습니다. 어, 요새 즐기는 거니까. 어, 뭐, 즐기면서 하면 뭐, 예. 네네.
예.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나도 좀 그렇긴 한데 지기도 이 상부가 좀 부족하잖아요.
네. 네.
가슴 상부가.
네네. 네.
근데 이게 운동 아예 초보자라면 가슴 근육량 자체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운동 경력이 얼마나 됐죠?
혼자 슬슬 한 지 한 구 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 년이라 그러면 초급자, 중급자는 아니란 얘기예요.
네. 네.
근데 위쪽이 좀 부족하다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상부 쪽을 많이 운동을 좀 안 하지 않았나.
네네. 음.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긴, 하긴 했는데, 인클은 이제 딱 그냥 사 세트만 했었어요. 맨날.
아, 항상
그러니까 벤치하고 이제 인클 사 세트 끝.
항상 벤치 플랫 먼저 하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한 육 년 했죠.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보니까 이제 윗가슴이 없는 거예요.
어,
사 세트면 괜찮지 않아요? 한 열 개씩.
어, 괜찮지 않아.
열, 아, <laughs> 괜찮지 않아요?
<laughs> 사 세트는 괜찮지 않아.
<laughs>
일단은 윗가슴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 정도의 루틴은 해주는 게 좋겠다 하는 저의 운동 방법을 한번 진행을 해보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아, 네, 좋습니다.
네, 바로 들어갈게요.
네, 제가 헬스장만 좋았어도 몸이 한 일 점 오 배는 커졌을 텐데.
아, 그거 근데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가? 요즘 머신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럼.
와.
근데 사실 헬스장만 좋았어도라기보다는 지기 같은 경우는 헬스장만 다녔어도 집에서 안 하고 헬스장에만 꾸준히 다녔어도.
<laughs> 그쵸? 그쵸? 홈짐도 좋은데 확실히 헬스장이 좋긴 좋네요. 와.
자, 일단 빈바로 두 세트 진행할 거고,
네. 워밍업이죠?
어, 워밍업으로 이제 가슴의 움직임을 좀 잘 찾아내는.
네.
아, 내가 저번에 그, 그렇게 가슴 찍지 말라고 채널에 가서 했을 때도
아, 그거 알죠, 형님. 근데 워밍업, 워밍업. 풀 가동 범위. 워밍업은. 빈바가 왜 이렇게 무겁냐, 여기. 어. 아. 아, 여기 빈바가 좀 무거운데요? 이십 킬로그램 맞아요?
십 킬로그램 맞아.
아, 아, 무거운데? 아, 근데 여기 헬스장은 진짜 몸 좋으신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우, 무서워서 못 다니겠네. 어,
여기 헬스 성지야.
어, 씨. 아, 몇 개씩 하나요, 형님? 워밍업은?
워밍업은 한 스무 개 정도? 만약에 내가 이따 가슴 체크를 한번 해볼 건데 수축된 느낌이 없다 그러면 보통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조금 좁게 잡아서 하는 게 수축하는 방법을 좀 잘 찾을 수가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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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십 킬로그램만 끼워볼게.
근데, 오, 금색 바벨. 그냥 금색이었네요?
어, 골드바야 이거.
와.
이게 국내 제품이야.
네.
근데 이게 미국의 골드짐에도 이게 들어간다?
뭔가, 와.
이게 골드바잖아.
네.
그래서 골드짐에서 얘를 받아.
와. 야, 여기, 여기 다니면 진짜 몸 좋아지겠다. 좋아질 수밖에 없겠다. 와. 하나, 둘, 스물. 와. 진짜 윗가슴만 움직여요. 진짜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이 조금 필요해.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움직임을 찾아야 돼.
아.
자, 아, 너무 아치를 만들지 말고,
네.
그리고 조금 천천히 내려볼게.
음.
하나, 둘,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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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지금 움직임은 있는데, 움직임은 있어.
네.
근데 올라왔을 때 절정으로 수축이 안 돼. 그러니까 딱딱해지지가 않아.
끝에서 수축하면은 아파요.
어디가 아파?
가슴이요.
아, 그, 그 좋은 거야. <laughs> 가슴이 아파야지.
아. 아, 너무 아파요. 아.
아까 윗가슴만 움직인다고 너가 그랬잖아.
네네.
윗가슴만 움직이면서 힘을 쓸 수 있게 자꾸 고립해서 생각을 하고 하는 건데, 내가 너 마-, 너무 많이 내리지 말라 그러는 것도, 너무 많이 내렸을 때 이제 그 밑에 구간에서 팔 힘이 많이 쓰이게 되고 어깨 힘 마찬가지.
아. 아.
그리고 가슴을 너무 많이 늘리게 돼. 근데 이제 이렇게 늘렸다가 올라가는 게 아치를 만드는 것과 늘렸다 올라가는 게 많이 힘을 크게 쓸 수는 있어. 무게 많이 들 수는 있는데 가슴의 긴장도가 조금 이제 빠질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내가 지금 파즈 프레스 방법을 알려줄 건데 해봐, 해본 적 있어?
네. 네. 아니요?
자, 어떻게 하냐면 그 상완골이 어깨 위치까지만 내려오게끔, 더 내려가지 말고 딱 천천히 네거티브 받아주면서 어깨 위치까지만 왔다가 일, 이 초, 이 초 멈췄다가 그대로 올려주는 거야.
네. 아. 아. 네. 일. 네.
근데 그대로 올려줄 때 중요한 거는 내렸다가 올리기 직전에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아.
이렇게 받아준 그 상태에서 위로만 올라가야 돼.
얼마.
이렇게 했을 때 윗가슴에 자극이 조금 더 생길 수가 있어.
네. 어.
여기서 멈췄다가 하나, 둘, 위로.
와.
하나, 둘.
와. 둘. 와, 진짜 가슴만 딱 먹네. 와. 셋. 윗가슴이 그냥 볼록해져요. 미쳤다. 와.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너가 마지막에 가슴 힘이 안 들어가니까 내 가슴 힘을 조금 더 잘 줄 수 있게 방법을 찾아보는 거야.
네. 네.
하나, 둘, up. 그렇지. 천천히. 둘, 여섯. 올라오기 전에 밑으로 딱 튕기지 말고 그대로 위로만. 일곱. 자, 내렸다가 멈춘 상태에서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여덟. 조금 빠졌다. 오케이.
와.
괜찮지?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아까보다 좀 잘 들어갔어. 그 텐션감이 생겼어.
네, 확실히.
이게 어깨 할 때도 쓸 수 있고 특히 하체 할 때도 쓰기 좋아. 이게, 이게 뭐냐면 그 신장 반사를 없애는 거야.
네. 아.
근육이 늘어나면 짧아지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그 힘을 같이 동원해서 쓰게 되거든.
네네.
근데 우리는 힘을 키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많이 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근육을 잘 쓰는 게 목적이니까 해당 근육을.
네. 와, 근데 가슴 진짜 제대로 먹는다.
그래서 네거티브를 해주고 멈췄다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홉. 마지막. 열. 와, 형님, 혈관이 무슨.
어?
와, 혈관이 뭐 지렁이가 꿈틀꿈틀 되는데요.
<laughs>
와. 야, 왕꿈틀이가, 왕꿈틀, <laughs> 왕꿈틀이가 돼, 왕꿈틀이.
아, 이걸로 할 수 있겠어?
이거요? 아, 저,
아니, 너가 선, 너가 생각해.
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 요거는 많이 하는 거니까. 성장하고 가야지.
자, 하나, 둘. 조금 빨랐다. 하나, 하나, 둘, 아홉. 그렇지. 자, 끝까지. 마지막에는 일 초 이상, 한 이 초 정도 수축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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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형님, 아.
아, 방송인이야.
아, 진짜.
<laughs>
와, 이거.
아, 방송인이야.
와, 근데 여기만 또 어떻게, 여기만 오지?
거기만 집중을 하니까 느낌이 가는 거지.
와.
예전에 그냥, 물론 예, 그때 당시도 내가 국가대표는 이미 했었을 때인데 윗가슴이 많이 약했어.
네. 네.
근데 느낌을 아, 어떻게 잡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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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나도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이런 방법을 알게 된 거고 되게 좋더라고.
와, 씨. 와. 아.
근데 만약에 이 방법으로 내가 가슴에 힘을 주는 느낌을 잘 찾았다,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걸 안 해도 돼.
네. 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여섯.
자, 이렇게 열 개가 안 됐을 때는 형은 이제 푸시업을 하거든.
와. 네. 몇 개, 푸시업은 열 개예요?
푸시업은 열 개 정도. 시합을 하는 이제 시즌에는 쉬는 시간을 자꾸 줄여나가야 돼.
네.
어때?
아.
자, 형 가슴 하기만 해줄게. 하나, 어, 좀 덜 들어가는데? 하나, 둘. 그렇지, 둘. 자, 집중하고 하나, 둘. 그렇지. 다섯. 자, 가슴으로 받아준 무게를 가슴으로만 든다는 생각으로. 여섯. 하나, 둘. 그렇지. 일곱. 자, 받아주고. 그렇지. 어, 괜찮았어.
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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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 나갈 수 있겠지, 이거. <laughs> 이렇게 운동은 대회 나갈 수 있는 거 맞죠?
나갈 수 있지. 원래 최고 중량이 몇 킬로야? 인클라인?
인클 일하려면 안 재봤는데?
어, 아니 그냥 평상시 운동할 때 바벨 칠십?
평상시에 이제 한 칠십 킬로그램? 근데 이렇게 하면 뭐 칠십도 못할 것 같아. 하나.
다섯. 마지막.
야. 와. 후. 그럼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할 수 있어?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 남자답게. 약간 저거 열 개 하고 싶어가지고.
많이 안 하려고 무겁게 하는 것 같은데? 다 돼.
아니에요. 와, 무겁네.
자, 하나, 둘. 하나, 좋아. 자, 천천히. 하나, 둘. 둘. 자, 힘 빠지지 않게. 멈추고, 둘. 셋. 자, 더 하자. 두 개 더. 하나, 둘.
아.
넷. 자, 하나, 둘. 하나만 더 할까?
아니요.
<laughs> 자, 푸시업.
아이씨. 아이씨. 아. 와, 진짜 무겁다.
자, 푸시업. 자, 자극 가지고 하나. 윗가슴에만 자극을 가져. 둘. 아홉. 마지막. 오케이. 쉽지 않지.
아.
푸시업 열 개밖에 안 되는데 쉽지 않지.
아, 잘 먹었다. 아, 아. 가슴 대회장에 뿌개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오늘 쉬고, 오늘 하고 나서 내일은 쉰다며.
네.
그럼 모레는 회복돼 있지.
아. 하나, 둘, 둘. 와.
마지막은 지금 아까 했던 자극을 그대로 생각하면서 가지고 원래 속도대로 한번 가볼게.
네.
자, 원래 속도대로 하나, 둘.
안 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진짜 하고 싶다.
<laughs> 아, 잘했어.
아, 나 헬스 안 다니네.
<laughs> 이렇게 진짜 확실히 하면 발전 가능성이 높다니까.
아, 씨. 네.
어, 내가 너 운동 열심히 하는 그 시즌 동안에는 몸이 좋아지는 걸 봤어. 어?
아, 그쵸.
그럼 금방 좋아, 타고났어. 금방 좋아지겠더라고.
아, 즐기고 싶습니다, 저는 운동을. 신세계네요, 형님. 와, 이건, 이건 또 뭐야? 이거 등 운동하는 건가요?
아니, 이거 각도 조절이 되는데 이제 가슴도 되고 어깨도, 어깨, 이거 어깨 하는 거야.
어.
어깨를 다치는 바람에 예전 무게로 못해.
음. 저도 어깨를 다쳐가지고.
<laughs> 그치?
<laughs> 저도, 저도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둘, 셋, 아홉, 열. 와. 이렇게 운동해야 되는데, 아.
이걸로 할래?
이거요? 네, 이걸로 해볼게요.
아니, 근데 평상시 하던 무게로 해봐.
아, 요즘 이십 킬로그램예요, 원래.
그치?
네.
하나, 둘, 오케이. 덤벨이라 그립이 좁아지잖아.
네.
안쪽이 자극이 훨씬 잘 들어가네.
와.
힘이 잘 실리네. 너가 잘 줘.
이게 확실히 이게 뭐 더 내리는 것보다 딱 여기까지만 내리는 게 좋네요.
거기까지 내리는 게 가슴을 내 생각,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가슴에 이완했을 때도 텐션 유지가 가능하고 올라가, 올라가면서 그 힘을 잘 쓸 수 있는.
네. 아.
여기서 더 늘어나는 거는 이 텐션 유지가 아니라 스트레칭 내는 느낌으로 빠지는 거야.
음.
그래서 올릴 때 가슴의 힘이 아니라 여기 어깨나 삼두의 힘을 같이 동원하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그 가슴 운동할 때 자극이 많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너무 범위를 많이 가져가려 하지 마세요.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해당 부위만 써보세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느낌이 좀 부족하다 하는 사람들은 아까 파즈 프레스 방법으로 했던 똑같은 방법으로 해도 돼.
네. 네. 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아.
와.
올라가서 일 초 수축하고 내려와서 이 초 멈추고. 자, 일 초 멈추고 하나, 둘, up. 그렇지. 하나, 하나, 둘, 둘. 오, 좋아. 하나, 둘, 마지막. 수축, 수축, 수축. 오케이.
아. 아이고.
근데 지기는 뭐 내일 모레 시합이기도 하고 막바지기 때문에 힘이 좀 없으니까 원래는 점진적 과부하 계속 무게 올라가라 그랬잖아.
네. 네.
근데 너가 지금 이십 킬로그램로 열 개가 겨우 된단 말이야.
네. 네.
그럼 내 생각에는 차라리 무게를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횟수를 조금 더.
하나, 둘, 둘. 아.
이 초 동안에 여기에 집중을 하는 거야. 하나, 하나, 둘, 둘, 오케이, 수축.
와.
그러니까 만약에 얘를 아까 이십에서 이십이나 이십사로 만약에 올라갔으면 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이십이나 이십사에서 절반 무게로 바로 열 개. 그 descending법을 활용하면 좋은데 너는 지금 내일 모레 시합이니까 내가 그걸 안 한 거고 내가 그걸 할게 이번에.
아. 와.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열. 와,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윗가슴만 움직이지?
어떻게 됐건 무조건 움직임을 만들어야 돼.
네. 아.
눈에 보이는 움직임을.
형님, 그럼 윗가슴 할 때 윗가슴만 하세요?
아니? 윗가슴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flat, decline.
아. 또 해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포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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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것도 중요하지만 올라왔을 때 수축하고 멈추는 것도 진짜 중요한 거야.
아.
하나, 둘. 어, 어, 좋았어. 야, 꼿꼿하게 올라왔어.
아, 내 가슴.
마지막 한 세트.
와.
하나, 둘, 빠지려고 그런다. 여섯, 그렇지. 하나, 둘, 여덟, 자, 두 개만 더 가자. 제대로. 잘했어. 자, 세 번째 종목. 양손으로 들 수 없고 엉덩이 최대한 뒤로 밀어놓고 허리로 아치 만들지 말고 멈춰. 하나. 마지막. 어우. 참 아쉬운 게 너도 그렇지 않아? 형 이렇게 운동하면 막 움직임도 좋고 막 튀어나오잖아. 아, 씻고 나오면 싹 없어져.
할 때 운동할 때 빵빵한데.
사 세트로 마무리하는 거야. 하나. 여기 위로는 약하다.
하나, 둘, 가슴을 내밀어. 그렇지.
아, 어지러워. 하나,
그래서 힘들다고 마지막에 이렇게 움츠리면 안 되고 들어줘야 돼.
셋. 아, 아, 네. 다섯. 와. 후. 아, 와. 마지막이다.
하나, 둘, 끝까지, 끝까지 잡아주고. 그러니까 너 아까 딱 끝에 모았는데 힘 풀렸지. 한 번이니까 딱 모아주고 바로 풀어버려잖아.
아,
풀어버리지 말고 모아주고 가지고 가야 돼.
저도 가지고 가고 싶었습니다.
아, 그랬구나.
<laughs> 와, 이거 진짜 힘이 없, 와, 이거 미쳤다.
이게 벌써 지치면 어떡해.
와, 이렇게 하면 진짜 몸 좋아지겠네요, 형님, 진짜.
그 대신 이제 우리가 인클라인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 평소에 먼저 들어가는 풀 랩 무게로 가면 안 되고 한 삼분의 이 정도 낮춰서
네. 하나, 둘, 어, 다섯. 와.
얘도 할 때 너무 아치 만들지 말고 허리가 좀 편편하게 패드에다 딱 붙이고 내릴 때 너무 많이 내리지 말고, 그러니까 팔꿈치는 이제 어깨랑 바닥하고 평행하게 거기서 무게 받아주고 너무 많이, 잠깐만, 너무 넓게 잡지 말고 가운데 어, 중지 잡고, 자, 무게 받아주면서 너무 아치 만들지 말고, 자, 하나, 둘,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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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자,
아.
야, 다 들고 쳐다봐야지. 마지막이라고 내려놓을 거 먼저 확인하면 어떡해.
아, 가슴 이상해요.
어?
가슴 이상한데요?
가슴 이상, 내 가슴 같지가 않지.
가슴 운동이 싫어졌어요.
<laughs>
진짜. 와. 정, 정 떨어지네, 이거.
아주 낮은 무게인데도 엄청난 자극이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좋지 않아? 형은 이 내리면 너무 아치가 이 엉덩이도 좀 큰 편이고 다리는 짧아서 이게 높거든, 벤치가. 그래서 이 허, 허리 아치가 많이 생겨나. 그래서 다리 이렇게 올리고 하는 거야.
아니, 삼두가 지쳐버렸는데, 삼두가.
아, 삼두가 지쳤다고?
네.
삼두로 들었구만. <laughs> 가슴으로 들었어야지. 아, 가슴도 지쳤는데 삼두도 힘들다?
네. 삼두도 아픈 게 정상인 거예요?
난 삼두 느낌이 아예 안 나.
아, 진짜요?
어, 가슴으로 들 수 있을 어, 그런 상황까지만 반복 횟수를 하고, 둘, 무리한 반복 횟수 하지 말고, 셋, 끝까지 가슴으로 끝까지 짜 마무리하고, 그 마지막 reps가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너가 마지막에는 못 가져가네. 근데 보니까 마지막 횟수를 끝까지 가슴으로 그러니까 못 가져가.
네?
그냥 끝내버리려고 하는 게 있어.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구나. 운동을 해서. 야. 형, 대회 언제예요?
나는 세계 선수권 만약에 간다 그러면 십일월 삼일. 나도 막바지야 지금.
와.
재작년까지는 physique 나갔어.
어.
너도 도전해봐. 국내에서 physique 나가서 은메달까지는 딴 애들이 있어.
금메달이요?
어, 은메 이 등.
내년에는 그럼 형님이랑 저랑 같이 세계
어, 그래? <laughs> 스포인으로 운동하러 와.
아.
그 대신 그 집에서 하면 안 된다?
이게 됐죠? 아, 아씨, 무서워 죽겠네.
했어.
아, 벤치 정 떨어져가지고. 아.
자, 열, 딱 열 개만 하자. 열 개만, 다, 열 개 다 가져가, 니 걸로. 하나. 치려고 그랬어. 어.
아.
너가 생각만 있으면 그 종목별로 한 번씩 형이랑 운동 한번 하러 와.
아까 맨날 운동하신다고 했잖아.
자, 하나. 오케이.
이게 고립이구나. 아.
나 어, 어깨 다치기 전까지는 프리 웨이트만 했었어, 거의. 지금 프리 웨이트 자리가 없어서, 그렇다고 이제 운동 흐름을 끊을 수가 없어서 해머 스트렝스로 왔습니다. 사실 명품이기 때문에 자극 잡기는 상당히 좋거든요.
저 밀면 돼요?
어, 밀면 되지, 그럼. 그 아까 그 벤치프레스 했던 그런 자극을 가지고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끝까지 어, 그냥 했어, 막. 그지? 그냥 막 한 것 같죠? 여러분 봐도. 무게를 좀 받아주는 것도 좀 부족했고, 밀어낼 때도 가슴이 아니고 팔, 팔을 많이 쓰는 느낌이야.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 위치 조절을 이 손잡이가 내 가슴 근육의 가운데 위치할 수 있는 의자를 맞추시면 돼요. 이거 너무 높고, 이게 너무 낮고, 이 손잡이를 기점으로 가슴 가운데.
둘, 어, 좋아. 좋아. 셋, 그렇지. 넷, 좋아. 오케이. 잘 되고 있지? 너무, 너무 힘들면 얘기해.
저요?
어.
아, 괜찮습니다.
괜찮대요.
아, 재밌네.
너무 넓다. 하나, 둘. 조금만 좁게 가자. 약간만 좁게. 어, 됐어. 어. 자, 너무 아치 만들지 말고 가슴으로 받아주면서 내리고, 하나, 둘. 오케이.
어.
너무 많이 안 내렸을 때 딱 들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가슴 힘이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좀 생기지 않아?
네. 네.
<laughs> 아, 이게 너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생겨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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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션 올리고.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와. 어, 좋아, 좋아. 형님, 왜 일, 일...
오, 오프닝 할 때 텐션이 없어진 것 같은데. 아.
진짜 크다.
원래 어제 가슴 등 운동이었는데 오늘 가슴 운동 너랑 하기로 해서 어제 등 팔 했거든.
네. 아.
자, 등 라스트. 하나, 둘, 좋아. 멈췄다가 딥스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뭐예요? 와.
어, 좋아. 하나, 둘, 아홉, 열, 오케이. 딥스를 참 잘하네. 어? 딥스 잘하네. 어, 힘도 잘 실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좋은 이유가 있네. 어? 여기에 비해서 이 운동 잘하네. 아까 인클라인 할 때 초반에 힘 하나도 안 들어가더라고.
아, 진짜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구나.
자, 열 개. 하나, 둘, 여덟, 푸시업. 가, 가능한 만큼. <laughs> 둘, 셋. 아, 끝까지 풀 동작. <laughs> 뭐야. 최대한 위에 잡고.
화이팅! 하나, 둘, 열 개 채우자. 셋, 까지 수축.
움직이질 않네.
딥스 운동의 팁은 상체 각도를 유지한다는 게 팁이에요. 그래야 가슴 아래쪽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두 개, 아홉. 수고했다. <laughs> 이렇게 가슴 운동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그 가슴 운동 했던 총평.
하체 운동하는 느낌이었어요.
거의 이제 하체 운동의 그런 강도랑 비율을 비슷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똑같이 느끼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을 하실 때 뭔가 좀 강도 있는 운동을 꼭 중량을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자신한테 맞는 중량에서 강도를 와 진짜 힘들게 했다.
아.
오늘 최고의 운동이었다. 항상 이런 운동을 하시길 바랄게요.
아, 근데 진짜 중량 하나도 안 쳤는데, 와, 진짜 힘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여러 가지 뭐 세트법이라든지 휴식 시간 이런 것들로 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좀 유익하셨다 그러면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설발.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지기님을 지기 선생님으로 모신 이유는 그 physique 포즈.
광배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 습관성 이 백춤.
아,
이 습관성 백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단점, 나 이거, 이거예요. 가슴 힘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습관성 또 나오죠.
아, 아, 아.
보디빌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laughs> 어, 이렇게 되면 약간 뭔가 미적으로 딱 봤을 때 이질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진짜, 우와, 이거.
아, 아 진짜? 야, 와, 일 타 강사야? 야, 야, 야.
야.